이어서 본 의원과 열세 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지방공무원 명예퇴직 수당 등 지급에 관한 규칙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본 규칙안은 지방자치법 개정에 따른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과 관련하여 지방공무원법 및 지방공무원 명예퇴직수당 등 지급 규정에 따라 명예퇴직수당 및 조기퇴직수당의 지급 절차 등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하는 것으로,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일 장에서 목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, 안 제이 장에서는 명예퇴직수당 지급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, 안 제삼 장에서는 조기퇴직수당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존경하는 운영위원 여러분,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지방공무원 명예퇴직수당 등 지급에 관한 규칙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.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규칙안을 참고하여 주시고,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